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톤코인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어, 요약을 하자면 자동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채굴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채굴을 하면 어느 정도의 수익금을 얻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단 우리가 로드맵부터 좀 살펴보자면 우리는 지금 아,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튠의 어, 사업 네트워크를 한번 살펴보자면 뭐 엄청 많죠. 뭐 staking도 있고 DeFi도 있고 네트워크를 계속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좀 중요 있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톤의 결제입니다. 이 톤코인 같은 경우 나중에는 이 수수료까지 없애준다고 합니다. 자, 톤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다시피 이더리움이랑 계약하고 있고 메타마스크랑 연결이 됩니다. 하지만 가끔 우리 형님들 이 메타마스크 연결이 잘 안됩니다 하시는 분 있는데 저희가 다 오 분 이내로 해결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튠 같은 경우가 어쨌든 이 DeFi 네트워크 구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 먹거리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아, 튠 vs 수이, 수이코인 업비트에 상장되고 최근에 단기적으로 아, 삼백칠십팔 퍼센트 정도 펌핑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자, 아, 다음으로 펌핑을 갈 수 있는 코인이 어쨌든 아, 튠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래서 저는 어쨌든 튠코인을 열심히 아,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튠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채굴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자동적으로 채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 형님들 아, 회사에 출근하셔가지고 그냥 핸드폰만 켜놓으시면 자동적으로 채굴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아, 튠코인을 어떻게 채굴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니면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 모르겠다, 위에는 번호 삼칠팔육 칠삼육사 문자로 튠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튠코인 같은 경우 저는 아, 이만큼 이십구만 개 정도 채굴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저도 사실 회사를 출근하면 핸드폰 켜고 있습니다. 아, 채굴하려고. 그래서 잠깐 우리가 조금 아, 계산을 해보자면 아, 보다시피 이십구만 개 정도 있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이십구만 개 곱하기 튠 가격이 지금 하나에 칠 원 정도 하니까 곱하기 칠을 하면 되겠죠. 곱하기 아, 칠 정도 하면 아, 요 정도 아, 이백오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그냥 아, 회사 출근하셔가지고 부업적으로 조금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이 영상은 뭐 튠을 투자해라 이게 아닙니다. 아, 튠에 어차피 아, 미래적인 먹거리가 많고 이 추세가 좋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채굴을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아, 지금 가격이 칠 원이지만 어쨌든 나중에 저는 아, 이십 원은 좀 넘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다리고 있고 저는 아직은 매도하지 않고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바이낸스 트위터에서도 보다시피 아, 튠코인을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튠코인을 지원합니다. 아, 톤, 에이피피에이, 스왑, 브릿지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바이낸스도 튠을 밀어주고 있고 업비트도 지금 네트워크 디파이 수익코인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수익코인은 이미 달려갔잖아. 아, 올라갔단 말이야. 하지만 올라가가지고 고점에서 잡을 바에 아직 비슷하게 또이또이한 코인이 저는 톤이라고 생각하고 뭐 톤에다가 투자해라 이게 아니고 아, 그냥 지금 아, 자동적으로 채굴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어가지고 우리 형님들께 꿀팁을 좀 안내 드리려고 들고 왔고, 자, 이거 좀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튠이 어쨌든 바이낸스에서 지금 거래를 되고 있는데 보다시피 아, 요렇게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튠을 어떻게 자동적으로 채굴을 하고 그리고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을 하면서 바이낸스에 어떻게 매도를 치고 판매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하도 많이 해결하니까 오 분 이내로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만약에 오늘 연락을 주셨다 그러면 저희가 적어도 내일 연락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튠코인 자동적으로 어떻게 채굴을 해야 되나요? 메타마스크 지갑이 연동이 안 됩니다. 뭐 연결을 했는데 잔액이 안 보입니다. 뭐 요런 거 있잖아. 그리고 메타마스크를 통해 가지고 바이낸스 뭐 비트겟 토큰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이런 기본적인 것도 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문의 내용 있으신다면 아, 공일공 삼칠팔육 칠삼육사 문의 내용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돈 뭐 십 원도 안 받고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돈 달라고 하면 위에는 번호 욕해도 됩니다. 그래서 무료로 드리고 있고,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 아, 도움이 되셨다, 그리고 수익을 봤다면 그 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